비주류. 그건 주류고 우리 비주류다.
아, 여기 갈비살 이게 뭐 이만 원, 이만 오천 하나.
치, 치, 치즈인데 저저 치즈 이거 치즈 아닌가?
어이, 이거 뭐 이거 이게 맛있어. 와. 자, 술 다 벗는겨.
여기 와 손님은 술 한잔 안 돼요. 사람들이 좀 장, 마음을 똑바로 안 하고. 뭐 다들 그래.
아, 다 오나.
형 다 왔네, 오네, 여 오네.
아유, 뭐, 차기 회장님 오시네.
어, 차기 회장님.
어.
아, 늦네.
와, 이 건배 하나까지 또 오고, 이거 뭐.
목을 죽여야, 김치 죽여야 술을 먹는데.
와, 이거 뭐, 토시살, 안창살, 뭐, 이만 팔천 원, 삼만 원, 이만 사천 원, 뭐, 가득 찼네.
위에 있잖아, 위에. 위에.
아니, 위에 건 안 찍지, 가격 좀, 좀 이래. 아, 저렇게 할 수 있나? 아. 자, 술 한 잔 부어줘.
소주, 소주잔 거의 있는겨.
야, 이거, 이거, 이거 좀 고급스럽다. 야, 야, 그, 뭐, 또 뭐, 포장부터 위하여 하고, 아.
목도 좀, 목도 좀 죽여야 되는데, 씨.
에이씨, 그,
와.
아니.
목 김치 죽여야.
자, 자,
좀 마셔, 가, 아유.
저 식사하기 전에 우리 우리 회장님 인사부터 하고 합시다.
건배하자, 건배 좀 마셔. 야, 고기, 그 김무가 해야 한다고. 야, 고기 괜찮아. 각자 구만 뭐야, 야.
야, 야, 퍼뜩 좀 해라, 보라. 이거 한번 하고 한 잔, 한 잔 마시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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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한 잔 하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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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
자, 위하여 안 하나?
자,
자, 자, 자, 자, 위하여.
자, 예, 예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뭐? 바닥 치고.
음, 어머야. 아, 또 이거 뭐,
밤에 비는겨.
요즘 데려가지고.
그렇지, 이런 거는 상, 갈비살 아니다, 그냥. 지금 내가 모은 게 갈비살이야.
음.
응, 응.
난, 나 완전 사진 찍는 줄 알았지. 유튜브에 방을 하나 뭐 개설해놨대. 나 그 이야기 처음 들었다.
몰랐나? 몰랐나? 지금 엄청 찍었잖아.
어. 그 방에 들어가면 어찌가면 다 나타나대.
회원수가 지금 천한 삼백 몇십 명, 몇 년 안 됐는데 지금 그만이 된다.
어, 취미가 대단하다.
와, 대단하잖아. 천 명 넘는 거 대단한 거야.
그리고 더 보내서
많이 좀, 많이
나 지금 와도 되는 싶어.
들어가 구독도 해주고 좋아요도 해주고 일상을 공유하기 바랍니다.
그건 전부가 꾸바더노. 다 뽐내거나. 하나씩 꾸바 먹어라. 꾸바 줄라 걷지 말고, 이것이 꾸바 먹어라. 꾸바가. 불이 좀 약하나.
음.
대박이다, 없더라.
참, 좀,
배가 고파요.
이거 뭐 씹히는 것도 없노. 아, 이거.
씹은 게 없어. 거기 좋은 거에서 씹은 게 없다. 그런다.
나는, 나는 어떻게 이런 집 잘 안 온다. 이거 뭐, 고기는 좀 흔들어가 허리끈 풀어놓고 먹어야지. 이런 못 먹는 와도.
이마, 이 개종 똑같 먹겠단 말이야. 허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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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겠다.
아, 아, 그래도 그렇죠. 이거 뭐라? 응? 나는 그대로 굽힌다. 뭐라? 아직 일 년 남았는가, 이가?
어.
했는 거 없잖아. 어디 야외로 갔나?
하고 안 하고 그거 따지는 게 아니라 다 따지.
야외 간이다, 관광 가는 게.
뭐?
그렇게.
아, 그래 됐나?
나 안 오면
와, 나, 그럼 삼 년 됐나?
아, 이거 남았잖아.
일 년 됐구만.
연구이 되는데.
와, 간포
너는 일 년 열심히 했지. 근데 내 열심히 이 년.
야.
이제 뭐 나이도 뭐지, 그래. 이제 말쪽 박아보자. 이거 매일 뭐, 이거 뭐 또 돌아가면서 하고, 이거 뭐.
내가 마지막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
이제 천고에서 한번 하면은 해장 없다. 해장 없이 말.
일 년 넘었다 그러니까. 나 그 어제 아래 저 소판장 그거 가면 봤다. 그동안에 회의 참 잘 참석해줘서 고맙고요. 이제 이천이십사 년 병인년도 며칠 안 남았는데 하시는 일도 마무리 잘 하시고 이천이십오 오 년도에는 잠깐 운동 좀 하고 갑니다. 그 백수들은 건강 잘 지키고요. 복 많이 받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야, 야, 감사합니다.
예, 그러, 그러고 제가 뭡니까, 그 유임을 해가 올랐는데 제가 엄청 바빠가지고, 그,
아니, 좀
좀 드릴까요? 여기 고기 맛 어떻습니까?
음, 음, 음. 야, 야. 아, 거기, 이거, 나는 동네에 있어도 처음 와봤는데, 시장값 하네. 음, 분위기 좋네.
나는 이거 자주 왔다.
음.
아, 예. <laughs> 자주 오시거든요.
음, 음,
네.
난 우리 마누라하고 식구들하고 살아.
맞습니다.
음,
이거 일단 이거 봐주시겠어요?
음. 와, 또 이거 젊은 사장 한번 보자.
함부로, 어?
그럼 요 식육점하고 같이 하나?
네. 예, 같이 하고 있어요.
아, 그래, 그러니 고기 좋다.
식육점도 한 십 년 차.
음, 이거 경주 읍성 앞에 우하 정육점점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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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네. 예, 여기 이제 완공되면 이제 예.
한번 보자요. 음, 저쪽도 여기 한번 보자.
어, 여기 여기 지금 오늘 오픈 안 했어요.
그래. 어, 음, 어, 오래, 오래. 음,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손님이 많더라고. 음, 음, 음. 홀도, 이거 뭐, <clears throat> 예약제는 아닌데, 홀이.
원래, 아니, 예약자 아니다.
이게 예약제가. 음, 음.
원래 속이는 했는데.
그래, 그래, 알잖아. 그래, 그, 요, 바로 요, 내, 바로 요 뒤, 바로 요 뒤에 있잖아.
나중에 이거 뭐 유튜버 하시면 저희 저희 친구.
응?
그거 내일 보면 다 먹자.
엄마 나 저 가르치면 다 먹었어.
그래, 대들고 있어. 걱정만 마.
그건 잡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 해물 자리가 그게 문제야.
어?
잡는 거는 뭐
너는 이게 형님 괜찮아.
그래, 그래, 아, 맞네, 그래.
한 그만 치면 하고.
해물 자리 그게 문제야.
그래서 해먹자고 손에 뭐 없노. 요즘에 그 지금 내주 죽으면
옛날도 그거 뭐 그렇게 있어야 되겠어.
다리 밑에 가면 안 되나?
하나 더 헛소리 한다.
한번 잡아.
다리 밑에 못 하고.
이 밥 내는데 나 막 이런 하우스 그 해놨잖아.
어.
그 안에 해도 못 느끼지 하는데.
아, 그, 그래 하면 맞지.
하기 싫어 하는 거잖아.
아, 뭐, 뭐, 같이 먹어.
전번에, 전번에 이거, 저, 저, 임회장 집에도 안 했나? 입에 집에서도 뭐 안 했나?
하우스 안에 언제든지
어, 그거, 좋지. 한 말, 한 말 하자.
잡는 거 그거.
그건 뭐, 가격 초과 뭐 주면 되잖아.
뭐 방에 앉아.
<laughs>
그래, 그래, 그래.
조금 제가 잡아가면 돼요.
그래서
이게 십만 원 줘. 우리 한번 잡아들어야 돼.
인형 집에 갈 때도 바깥에서 우리 다 먹었어.
도매 돈 줘봐.
어, 그거는 잘 잡아야 돼. 그, 그래야 노린내가 안 난다.
십만 원 주면 어떻게 딱 해주기라.
잡는 거를 내가 다시. 그래.
잘못 잡으면 노린내 난다.
경주 읍성 서간의 정육점 주인이 우하하 숯불구이 전문점 한우 한돈. 이거 아마 이거 저 나중에 복원 완료되면요 참 대박 나겠네. 우하하 사장님도 젊은 사람이고 애기도 바르고 좋네. 야, 누구 집 사람 좀 괜찮나?
그러면 나왔다. 인도하는
살살해도 무례하고 이게 항시 정형외과 한, 한의원에 가면 꼭 님도 아잖아. 수술해가 한 번, 두 번 한 사람 다 오거든. 나는 지금 이게 견디고 있잖아. 무릎 연골 터져도 있잖아. 도도 몰라. 응?
뭐요?
소주, 소주 있잖아.
소주도 있네요.
와, 소주하고 좀.
소주 두 잔 갖다 놔.
와, 그거 뭐.
아, 소주 빼, 저 벌써 정말 되나?
이 추운데 말 잡으지 마도 가서 쓰러지나 큰일 난대.
사람도 많이 했네.
많은 거지.
와, 벌써 두 판째.
나이가 내보다는 한 살인가 저.
거기만 태딩한 사람은 내가 많이 하는 게 아니야.
그 아줌마는 고인 됐잖아, 지금.
그래.
근데 총무가 회장 옆에 와 꼽아야 돼. 총무가 뭐 내가 있지. 회장 요거지.
근데 그거는 거기.
맞지? 총무가 맛에 막.
내가 항상 하자.
담배 내가 놓고 어디다가 찾아내.
요런 게 오리지널 갈비살이고, 음, 요런 거는 좀, 좀 틀린
이러면요.
할매가 최고라. 형제들 미안하지만 가무가 되기나 호래비가 되기나 네 가지를 지켜라.
음.
네 가지가 뭐냐? 혼자 살아도 밥은 무조건 챙겨 먹어라 이 말이야. 피자 굽고 다 적었어. 밥은 챙겨 먹고. 그 다음에 하루에 이 주변에 있는 전봇대를
자, 이제 밥 식어야 안 되겠나?
밥 시킬까요?
또, 셋, 넷, 다섯. 소주 둘, 넷, 여섯, 맥주 세 병, 소주 여섯, 와, 육과 이야.
사장님, 우리 밥, 밥 좀 준비해 주소.
밥 드릴까요? 밥 몇 개씩 드릴까요?
한 개씩 다 주고, 된장하고 해가지고.
예. 된장 그럼 두 개씩 두 개씩 할까요?
예, 그렇어요.
그게 그게 나을 것 같은데.
밥 한 그릇, 반 갈래 물 사람 없나? 다 먹나?
뭐가 그죠?
어, 여, 여, 여,
근데 아직 저희는 밥그릇이 좀 큰 편입니다. 예.
어, 그래, 밥 한 그릇만, 이거 가려 먹어라.
어.
한 그릇만. 우리 한 그릇.
밥 일곱, 어, 일곱 개 주면 되나? 일곱 개 제가.
일곱 개.
난도, 아마 나 됐다, 막 그래. 그래, 그래. 나, 나, 난도.
아니 밥은 집에 가 먹지 뭐 또.
야, 밥 한 그릇 여섯 그릇, 여섯 그릇 주면 돼. 여섯.
그럼 밥 여섯 개 하고 찌개 그러면 두 개, 두
음.
예, 예.
개, 네 개 할까요?
예, 예.
땅.
자, 부딪히면 뭐 일 생긴대. 또 부딪혀. 자, 계속 부딪혀봐라. 자.
술 따라줘야 돼.
또, 또 받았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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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또 이래가 또 정 나누고, 정 나누고. 아이, 밥 잡사라. 아, 또 오늘 막 좋은 고기 먹고, 밥도 이거 흑미밥이네. 자, 또 건강하게 내년에 또 봅시다.
일 년 후에 만나.